안녕하세요. 폴댄스 전문가 윤보현입니다. 지금 폴댄스 레슨하러 가는 길이고요. 제가 평소에도 걷는 걸 좋아해서 레슨하러 갈 때는 자주 걸어 다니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작년에 애프터스쿨 첫사랑이라는 타이틀곡의 안무랑 지도를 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가인씨, 피어나, 거기서 폴 피트니스 같이 했고요.
폴댄스는 수직의 폴이라는 이제 운동기구를 이용을 해서 원심력을 이용해서 스핀을 돈다거나, 그 다음에 폴 끝까지 올라간다거나, 그 다음에 거꾸로 매달린다거나, 폴에 앉는다거나 등의 할 수 있는 모든 움직임들을 다 통합해서 폴댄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연히 일본에 놀러 갔다가 일본에서 가장 유행하는 춤이 어떤 건가 굉장히 궁금해서 잡지를 봤는데 그 잡지 안에서 모든 랭킹 1위가 폴댄스였어요. 그때 당시. 그래서 궁금한 마음에 이제 친구랑 같이 한번 취미, 재미삼아 들어갔다가 빠지게 됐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 제가 향기 테라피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 폴이 하다 보면은 좀 근육이 많이 뭉친다거나 또 사람들이 조금 무서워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서 향기로서 좀 더 마음을 좀 안정적으로 만들어준다거나 근육 뭉친 거나 이런 것들을 기분상이라도 좀 풀어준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집에서 켜보다가 괜찮겠다 해서 이제 레슨을 할 때도 초나 이런 것들을 많이 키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s의 비결 시청자 여러분들께 오늘은 S라인에 도움이 되는 폴댄스 기본 동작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원심력을 이용해서요. 어릴 때 우리 놀이터에서 놀듯이 회전력을 이용을 하실 건데요. 콤파스로 원 그리듯이 안쪽 발을 쭉 내밀어서 크게 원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폴 오르기 동작인데요. 자, 안쪽 발을 높게 폴 위에 갖다 대시고 양손은 높게 위로 폴 잡아주신 상태에서 어릴 때 우리 줄다리기 하듯이 한 번에 잡아당기면서 다리를 앞쪽으로 꼬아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폴에 앉는 동작인데요. 자, 양손을 폴 잡으신 상태에서 점프하듯이 폴에 폴짝 앉아서 다리를 꼬아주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만 꼬아서 나머지 다리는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많은 도움이 되고요. 실제로 한 동작 한 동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할 때마다 엄청난 고강도 트레이닝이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동 시간 대비 많은 칼로리를 소모를 하고 또 근육도 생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지방이 빠진다거나 몸이 바로 잡힌다거나 체중도 감량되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을 받을 거예요.
네, 방금 뭐 드시는 것 같던데 어떤 거 드신 거죠?
저 양파즙이요.
아, 언제부터 먹기 시작하셨습니까?
양파즙을 꾸준히 먹기 시작한 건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처음에는 힘세진다는 <laughs> 그냥 주변에 그 속설 때문에 또 건강에도 좋다라는 말에 특별히 효능을 따지지 않고 복용하기 시작했었는데 어느 순간서부터 잠깐 양파즙을 안 먹는 시기에 살이 찐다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해서 효능을 알아봤더니 이제 지방 성분을 흡수를 해서 비타민으로 전환을 시켜줘서 살찌는 걸 막아준다라고 그런 효능을 봤어요. 그걸 본 이후로 더 열심히 먹고 있어요. 폴댄스만으로도 충분히 운동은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더 약한 부위를 더 단련해서 강하게 만들고 싶은 마음에 PT 프로그램을 받고 있습니다.
상당히 훌륭하시죠. 상당히 훌륭하시고 또 운동이 직업이시다 보니까 항상 평소에 이제 식습관이라든지 관리를 좀 잘 하시는 편이세요. 그리고 요즘 최근에 이제 대회 때문에 상당히 바쁘시거든요. 그런데도 꼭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시간을 내셔서 운동하러 오시려고 노력을 하시고 지금 현재도 계속 하고 계시고요. 폴이라는 게 한쪽 방향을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한쪽 방향으로 회전도 하고 한쪽 손을 많이 쓰기 때문에 양쪽 밸런스를 좀 많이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한쪽으로 많이 틀어지시게 되면 허리 요통이라든지 대부분 몸에 많이 문제가 생겨서 슬림한 건 당연히 기본적인 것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양쪽 좌우의 밸런스를 좀 맞추는 운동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다른 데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엉덩이 부분이 좀 많이 약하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보통 흔히들 하시는 스쿼트나 런지, 데드리프트 위주로 거의 엉덩이에 집중되는 운동 위주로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폴댄스는 기둥의 중심이 있어서 거길 중심으로 힘을 쓰니까, 근데 얘는 허공에서 힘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하고 아까하고 틀린 건, 아까는 당겨서 여기로 내는 게 항상 기둥을 보여줬죠. 그래서 힙까지는 놔둔다고 생각하고 팔을 지금 어깨를 들어줘요.
골프는 제가 처음 접한 거는 오래됐고요. 오래됐긴 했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한 지금 6개월 정도밖에 되지는 않았어요.
네, 보현 씨 골프 실력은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까?
보현 씨가 원래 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 기초 체력이나 이런 건 문제가 없는데 연습이 좀 부진해서 초급, 중급, 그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여자분들에 비해서는 뭐 중상까지도 볼 수는 있죠. 여자분들의 특성상. 예.
일단은 뭐 하체를 많이 지탱을 하면서 운동을 해야 되니까 하체 운동이나 그다음에 뭐 배나 이런 데에도 좀 힘이 들어가는 것 같고 해서 약간 하체 집중적인 운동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은 좀 재밌어요. 부터 배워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다음번 공연에 우리 작품으로 들어갈 동작들이거든요. 일단 먼저 2, 3, and 4까지 들어가죠. 자, 이 상태에서 왼손 떼면서 자, 왼발 풀어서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and 무릎이 왼쪽으로 돌아가죠. 내 무릎을 펴면서 힙, 그 다음에 머리 숙으로 일어나시고요. 자, 한번 무브 다운 내려갔다가 헤드, 그 다음에 오른발 2, 3, grip and push.
네, 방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저희 폴 아트 퍼포먼스 팀 연습한 거예요. 공연 나가기 위해서 그 공연 지도랑 팀원들 이제 동작들 연습 지도한 거예요.
무엇보다도 이제 다른 타 장르들의 댄스와 조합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전신 운동이 되는 퓨전 피트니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가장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폴 스포츠가 기존의 퇴폐적인 이미지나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조금 많이 벗고 하나의 스포츠 장르로서 인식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거를 위해서 저희도 챔피언십이나 해외 챔피언십들 이런 것들을 개최하거나 저희 선수가 또 외국 대회를 참가를 한다거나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스포츠 장르로 인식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나에게 S란 자기애이다. 자기애가 있어야 자신감도 생기고 다른 일에 대한 도전을 할 수 있는 열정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